참 구독? 구독? 옳지. 여러분도 구독! 지금은 유니클로 U에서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해서 할인하는 거 한번 뭐 구매할 만한 게 있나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이건 진짜 쓰레빠 아니냐, 쓰레빠? 디자인이 이거 그냥 쓰레빠 그 자체야. 내가 봤을 때 이거 10,000원까지도 떨어진다. 이거 무조건 10,000원까지 떨어지거든요. 이거는 내 새끼 손톱을 걸 수 있어. 새끼 손톱 만약에 이게 10,000원대까지 안 떨어지면 제 새끼 손톱 바짝 깎겠습니다.
이 뭔 개!
10,000원 정도로 떨어질 것 같아. 일단 뭐 이런 것들은 쭉 다 그냥 뭐 그래요. 그냥 막 딱히 액세서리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르메로 콜라보는 액세서리 딱히 그렇게 살만한 게 있어 보이진 않아. 그리고 이거를 되게 많이 구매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코디가 되게 애매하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저도 룩북 봤을 땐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이 사진이랑. 근데 은근히 코디가 어려운 바지라고 생각을 해서 좀 애매한 느낌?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런 팥죽 색깔. 난 이거 일본 가서 살 거예요. 전 이거 일본 가서 입어보고 사올 거거든. 이쁘네. 이 사람이 입은 거네요. 이쁘네요. 컬러도 충분히 예쁘네. 이 사람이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팥죽 색깔 chino 팬츠 없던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고요. 이게 그건가? 이게 그거네. 뉴 와이드. 이거 봐요. 핏이 이쁩니까 여러분? 그 룩북처럼 이쁩니까? 아닙니다. 전혀 하나도 안 이뻐요 진짜. 이 바지는 진짜 이쁘게 입기가 힘든 바지? 그런 느낌으로 전 그렇다고 봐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게 훨씬 살만한 것 같은데 그냥 무난하게? 컬러는 뭐 다른 컬러도 많이 있어. 아이고, 팬가입 감사합니다. 제가 꺼놔서 올리윤님 팬가입 감사해요. <laughs> 올리윤님 팬가입 감사해요. 컬러는 그레이랑 블랙이랑 베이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다른 컬러도 다 괜찮은 것 같거든. 어느 정도 광택이 있기 때문에 살짝 고급스러운, 그냥 일반 chino보다는 살짝 슬랙스랑 chino 중간 느낌의 고급스러운 느낌일 것 같아요. 실제로 못 봐서 정확한 대답은 잘 못 해드리긴 하지만 그냥 이거보다는 내가 이거 있잖아. 이거보단 한 200배 나을 것 같아요. 이 바지는 200배 나을 것 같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코디가 되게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보다는 이게 한 200배 나을 것 같고, 가격은 39,000원. 39,000원에 충분히 살만한 값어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희아는 오빠님 반갑습니다. 유부? 지금은 그냥 여기서 뭐 살만한 거 있나? 보고 있어요. Wide fit chino.
이것도 핏이 좀 애매하거든? <laughs> 이게 그거네. 이게 딱 그거네. 배정남 핏 있잖아요. 위에는 엄청 레귤러 엄청 펑퍼짐하고 밑단으로 갈수록 확 조여지네요. 이거는 딱 그거다. 본인이 평소에 배정남 핏 그런 chino 팬츠 면바지를 도전하고 싶었던 분들, 일단 이거는 절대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입어서 이 핏이 나올까요? 절대 이 핏이 안 나옵니다. 이 정도만 나와도 상타예요. 이 정도만 나와도 상타를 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웬만하면 이거 미만으로 나올 것 같아서 배정남 느낌의 chino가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아요. 일반 분들이 소화하기 좋아 보이지 않아. 이분은 모델에다가 엄청 마르고 다리 엄청 긴 분이 입어서 이 정도로 소화가 되는 거지, 일반인 입으면 뭐다? 답이 힘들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내가 봤을 때 바지 중에서 제일 살만한 건 그냥 이거 같은데? 무난하게 캐주얼하게, 무난하게 캐주얼 남친룩 쪽으로, 저는 어차피 좀 가는 방향도 그런 쪽이잖아요. 그런 캐주얼에서 남친룩 쪽으로 많이 가니까 제가 봤을 때 바지 중에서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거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 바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게 면치노인데 광택도 어느 정도 적당하게 있어서 고급스럽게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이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요런 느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솔직히 다 코디가 어려워. 이거는 진짜 이거 입어서 예쁠 분들은 아무거나 갖다 줘도 다 예쁠 분들이에요. 이거는 무난하게 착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티셔츠도 나쁘지 않아요. 기본 티 없는 분들은 원래 가격이 얼마냐? 이건 할인을 안 하네? 원래 이거 할인된 가격이에요? 할인된 가격이면 구매해도 좋은데, 솔직히 유니클로에서 왠지 뭐야, 세일을 안 하면 손해보는 느낌? 이거 다 공감하지 않아요? 유니클로에서 옷 샀는데 와, 지림. <laughs> 지림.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와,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한번 이렇게 유니클로 가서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다. 이게 아까 그 티셔츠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기본 티셔츠로 나쁘지 않아. 예뻐, 예뻐. 좋은 구경. 와, 유니클로가 이 열일하네. 유니클로가 일 열심히 하네요. <laughs> 티셔츠는 예쁜 것 같아. 그냥 컬러가 여기는 예쁘게 나와서 12,000원이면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거든요. 내가 딱 어떤 게 지금 유니클로 U에서 살만한지 찝어드리고, 유니클로 U 보는 거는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스피마 코튼 크루넥.
사이즈가 얼마 없다. 이거는 딱 그거다. 이거는 여러분들 정장 레이어드 있잖아요. 정장이라던가 수트 같은 거에다가 레이어드 할 때 깔끔하게 넥라인 떨어지는 거. 이거로 진짜 좋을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 재고가 많이 없긴 한데 이런 거는 재입고가 아마도 될 거예요. 이거 정말 깔끔하게 넥라인이 예쁘게 떨어지네. 그래서 정장용으로 진짜 좋아 보여. 그런 수트 셋업이라던가 셋업 수트 이너로 진짜 괜찮아 보입니다. 이 정도? 여기에서는 오픈 카라 셔츠? 뭐 이런 거는 이건 실물을 못 봐서 나는 모르겠다. 여러분 이거 실물 어때요? 재질이 너무 문제래. 구김이 엄청, 살짝 그런 느낌인가? 살짝 린넨 그런 느낌인가? 엄청 주름이 잘 가는 린넨 그런 느낌인가 봐. 실물 별로래? 아무튼 그렇구요. 이 셔츠가 별로라고 하니까 지금 딱히 셔츠는 그럼 살만한 게 없겠다. 이거 실물 봤어요, 여러분? 이런 건 어때, 실물은? 이거 사이즈가 많이 털린 거 보니까 실물이 괜찮나 보네. 그렇네. 이거는 매장에 있으면 사요, 여러분. 이거는 괜찮은 것 같거든? 진짜 진짜 예쁘고 색감도 너무 좋대요. 너무너무 좋다고 해서 이거는 매장에 있으면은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요 정도? 딱히 막 엄청 살만한 건 없다. 근데 이것도 예쁘거든? 이것도 이런 착샷을 보면 예뻐요. 근데 단 이것도 코디하기가 좀 힘들어. 그래서 솔직히 본인이 패션 고정, 어우. <laughs> 오우, 야, 저 좀 너무하다. <laughs> 시선 강탈인데? 살짝 이게 좀 구김이 가는구나. 난 조금 탄탄한 그런 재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좀 구김이 가는구나. 딱히 그렇게 엄청 예쁜 것 같진 않다. 그래서 저라면 이 가격이 지금 14만원이잖아요. 저라면은 이거 말고 차라리 그거 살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 근데 이거보다 더 티셔츠 뮤지엄 이번 트렌치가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거든. 여기 안 파네요. 무신사 왜 안 파? 여기 있다. 지금 쿠폰으로 할인도 되고, 이게 묶어서 연출하면 진짜 예뻐. 이런 식으로 묶어서 연출하면 진짜 예뻐요. 근데 좀 단점이 하나가 이렇게 까면은 그냥 조금 살짝 좀 떨어지긴 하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앞에 벨트를 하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살짝 그런 JW 앤더슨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JW 앤더슨 맛도 살짝 나고, 실루엣이라던가 팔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는 살짝 JW 앤더슨 맛으로 구매하기 좋아 보여요. 내가 왜 내 얼굴 켰죠? 아무튼 그러면 지금 유니클로 U에서 살만한 것들 한번 쭉 집어줄게. 이거 반팔이랑 요거 이 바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좋아. 이거는 남친룩으로 꿀템이야. 다른 와이드 핏 바지들이 솔직히 많이 팔리는데 그런 코디가 어렵고 일반 분들이 코디가 좀 힘들어서 그냥 캐주얼이나 남친룩 입으시는 분들은 이게 200배 낫습니다. 이거랑 이거는 레이어드하기 이너용으로 정말 좋아 보이고, 니트는 뭐 있으면 구매하시고, 딱히 요거 정도? 요거 정도가 나와 보이고요. 신상 발매하는 것까지 이번에 할게요. 저는 영상 하나 찍긴 했는데 그거 따로 올리는 그냥 이번에 한 번에 다 할게. 신상품 중에서는 이거 오픈 칼라 셔츠 반팔은 긴팔이랑 똑같겠죠? 그래서 퀄리티가 아마 좀 별로일 거예요. 이거 헨리넥 수피마 코튼 풀오버 이거나 뭐 이런 반팔이라던가 딱히 그렇게 막 엄청 예쁜 건 없는 것 같고, 이것도 나와봐야 알 것 같거든? 해링턴은 나중에 한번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 아무튼 내가 봤을 때 지금 막 유니클로에서 와이드 핏 그런 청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많이 구매하시는데 그거는 코디하기가 진짜 힘들어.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그 코디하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chino가 저는 훨씬 낫다고 봅니다. 삥!